대법관이 그 질문을 했대요. 근데 동맹국한테는 왜 비, 무슨 비상인데 부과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할 말이 없는 케이스잖아요.
아.
사실 좀 애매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호 관세가 좀 이슈가 돼요. 근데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는 기본 관세도 있고 상호 관세도 있고 품목별 관세도 있어요. 이렇게 AI 설비 투자 사이클이 강해지게 되면은 AI 기업들 같은 경우도 특히 캐시가 모자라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캐시 플로우의 리스크가 좀 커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십이 년도 이런 때에 비해서 금리가 조금이라도 높아졌을 때의 민감도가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연준은요, 시장이 원하는 것보다는 늦게, 시장이 바라는 것보다는 적게 기준금리 인하를 할 것 같아요. 그 얘기는 금리 인하 한다는 얘기인데요. 생각하는 것보다는 덜 한다는 얘기가 되죠.
머니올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간 오건영 시작하겠습니다. 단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우선 이, 이 질문부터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미국 대법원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를 위헌으로 판결할 수도 있다.
예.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이게 뭐 저도 과거에 이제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으면 그걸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은데 과거에 사실 전례가 없는 케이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도 참 이렇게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미래를 좀 예측한다는 게 참 어려워요. 근데 난처하긴 합니다만 저도 이제 몇 가지 좀 reasoning을 좀 해봤는데 생각해보면 이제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단상, 당장 이제 일, 일, 일관적으로 이, 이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러면은 오히려 관세 하려던 게 부과가 안 되니까 더 좋은 거 아니냐 이럴 수도 있는데 몇 가지 좀 다른 이슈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트럼프 행정부는요, 이 자신들이 갖고 있는 그 어떤 철학을 세 가지로 나눠요. 관세, 감세, 규제 완화. 그러니까 제가 머니올라에서도 수차례 말씀드렸던 건데, 예, 그렇습니다.
그 스툴의 세 가지 다리.
예, 세 가지 다리인 거죠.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 관세에서 문제가 생기는 걸 감세로 메워주고 규제 완화로 보완을 해준다, 이제 이런 거고요. 이건 또 뒤집어 말하면 감세에서 나타나는 문제를 관세에서 메워주거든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관세라는 건 성장은 둔화시킬 수 있어요. 무역을 줄이니, 줄이니까요.
그렇죠.
대신에 세수를 늘려줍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성장을 줄이지만 세수가 늘어나잖아요. 감세라는 건 결국에는 성장을 늘리지만 세수를 갖다가 줄이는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사실은 성장을 관세는 무너뜨리지만 그걸 감세로 메우고 감세에서 재정 적자가 늘어날 수 있는 거를 감세, 이제 관세에서 메워주는 이제 그런 구도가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이게 절묘한 보완이 돼요. 지난 칠월 달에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오비비비에이 법안이라고 해서 대규모 감세안이 통과가 됐거든요. 그럼 그 대규모 감세안이 이제 의미하는 거는 이제 그 의회 예산처라는 곳이 있어요.
네.
약간은 보수적으로 예측을 하긴 하는데 그게 연간으로 한 사천억 달러 정도 적자가 발생할 거고 십 년간 사조 달러 가까운 적자가 늘어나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지금 이런 추세로 본다면은 관세에서만 연간으로 삼천억 달러의 이득도 가능하다. 그리고 이게 어떤 때는 또 베센트 재무장관은 오천억도 얘기를 하고요.
네.
트럼프는 일조 달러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것까지는 bluffing이겠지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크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삼천억 달러씩 예를 들어서 관세 수입이 들어온다 매년 그게 십 년간 이어지게 되면 삼조 달러입니다.
그렇죠.
그럼 아까 관-, 감세로 인해서 생기는 재정 적자가 사조 달러인데 관세로 인해서 벌어들인 수요가 그 소득이 삼조 달러가 넘으면 상당 부분 재정 적자를 메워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보완책이 될 수 있어요.
아, 그렇죠.
근데 만약 관세가 떨어져 나가면, 이 감세하는 궤도로 진행이 되는데 관세가 떨어져 나가면 재정 적자 문제가 더, 미국의 국가 부채 문제가 더 커질 수가 있죠.
심각해지겠네요.
그럼 이만큼 이제 부채가 늘어난다는 거는 미국 국채 시장에는 단기적으로는 좀 불안감을 조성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금리가 일정 부분 상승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금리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런 것들이 달러에 대한 일시적으로 달러에 대한 신뢰를 갖다가 흔들어 놓을 수도 있겠죠. 그럼 글로벌 달러가 조금 주춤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좀 나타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리고 부채가 늘어난다는 거는 미국에서 추가적인 재정 지출을 하는 게 좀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됐었을 때는 미국의 성장에도 약간은 좀 악영향을 줄 수 있지 않겠나 싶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가 정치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전가의 보도처럼 휘두른 게 이 관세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칼이 무뎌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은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약간 뭐 조기 레임덕 이런 얘기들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힘이 많이 빠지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내년 십일월 달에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중간 선거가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엔진 중에 하나인 관세가 한번 휘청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중간 선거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지 우리가 낙관하기가 만만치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에 조금만 더 첨언을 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이 트럼프 행정부에서 중간 선거를 이제 가져가게 되잖아요.
네.
일기 트럼프 행정부 때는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에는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됐을 때 십육 년도 당선될 당시에는 대통령, 상원, 하원을 다 공화당이 차지했어요. 음. 근데 십팔 년도에 중간 선거 때 패배를 했거든요. 그래서 하원을 뺏겼어요. 그 이후에는 트럼프 행정부의 그 트럼프 행정부 일기 행정부의 뒷부분 십구 년도, 이십 년도에는 그 동력이 물론 코로나도 있었지만은 그 앞부분에 비해서는 그 위력이 많이 약해진 면도 있었거든요. 그럼 이런 것들은 또 다른 불확실성 아닌가 싶고요. 예, 트럼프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은 관세 문제가 해결이 되느냐? 아마 쉽게 안 포기하겠죠. 그래서 얼마 전에 plan B 얘기를 했거든요.
네, 저도 들은 것 같아요.
예, plan B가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있겠지만 지금 현재 관세는 어떤 걸 갖고 문제를 삼고 있냐면 상호 관세라는 걸 문제를 삼고 있어요. 그러면 수많은 국가들한테 개별 국가별로 다 상호 대응을 한다는 얘기인데 그 근거로 이게 좀 이렇게 긴급 상황이다, 국가적으로. 그런, 예, 그렇죠.
비상사태.
비상사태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때 이제 대법관이 그 질문을 했대요. 근데 동맹국한테는 왜 비, 무슨 비상인데 부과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할 말이 없는 케이스잖아요.
아,
사실 좀 애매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호 관세가 좀 이슈가 돼요. 근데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는 기본 관세도 있고 상호 관세도 있고 품목별 관세도 있어요. 만약에 이 상호 관세를 흔들어 놓게 되면은 아마 품목별 관세를 늘리면서 대응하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또 다른 관세의 불확실성이 새롭게 생겨나는 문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협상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네요.
예, 그래서 이게 저도 굉장히 많은 생각이 좀 오가는데 어쨌든 좀 여러 가지 혼란은 좀 나타나지 않겠는가, 예, 그런 생각은 좀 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원래는 내년 이 분기 정도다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지금 얘기로는 내년 초 정도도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아마 내년 일 분기에 좀 굉장히 큰 이슈가 되지 않겠는가. 저도 그래서 주의 깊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관련된 내용들 좀 나오게 되면 음. 이후에 좀 더 follow-up을 드리겠습니다.
네, 대법원이 뭐 빠르면 십이월 말, 뭐 내년 초까지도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럼 단적으로 유불리를 따졌을 때 대법원의 판결이 위헌이다 아니다 중에 단장님께서는 어느 쪽이 그래도 한국한테는 그나마 낫다, 일 퍼센트라도 낫다는 어느 쪽을 더 보십니까?
네. 일단 그 저도 이게 쉽게 판단이 안 되는 게 네. 직관적으로는 상호관세를 흔들어주는 게 좋아요. 어. 왜냐하면 우리는 상호관세가 높지 않습니까, 현재.
네,
그런데 만약에 상호관세를 흔들어도 만약에 품목별 관세가 좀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세게 들어오게 되면은 이후에 그럼 또 관세 불확실성 때문에 시장이 또 한동안 기업들도 또 한동안 또 불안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plan B가 뭔지가 조금은 더 클리어해질 때까지는 조금 판단은 좀, 좀 보수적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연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단기 금융시장이 경색되면서 주가에도 영향을 많이 미쳤던 것 같고요.
네.
그것 때문에 양적 긴축을 멈추고 십이월쯤부터 양적 완화를 시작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렇게 되면 또 유동성이 무제한으로 풀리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이제 이게 우리가 그 얘기를 좀 할 필요 있어요. 그러니까 양적 긴축이 끝나고 다시 양적 완화다라는 얘기를 요즘 많이 하더라고요.
네.
양적 긴축이 끝난 건 맞아요. 왜냐하면 이 단기 자금 시장에 지금 돈이 모자라거든요. 그러면 단기 자금 시장에 돈이 모자라니까 연준이 standing repo라고 해가지고요. 이 repo 시장이라는 데서 돈이 모자라요. 이 repo 시장은 단기로 돈을 빌리는 시장이거든요. 근데 돈이 모자라니까 돈이 모자란 데서도 돈을 구하려고 하다 보면 금리가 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repo 시장의 금리가 올라가는 게 단기 자금 시장의 불안이 만들어지는 요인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네.
그럼 이제 이 repo 시장의 불안이 커지는 거니까 이 repo 시장에다 돈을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standing repo라는 게 있어요. 연준이 이십일 년도에 만든 게 있어요. 십구 년도에 repo 대란이 있어가지고 이십일 년도에 만들었던 장치가 있는데 이 standing repo에서 자금을 지원을 해주면 돼요. 근데 standing repo에서 자금 지원해주는 게 사실은 되게 일회성이 되게 강해요. 단기로 지원해주는 것도 강하고. 그러면 이게 돈이 굉장히 항구적으로 모자란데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게 일시적으로만 자금을 지원해주면 이 문제가 미봉책으로 끝나게 되니까 불안감이 계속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결국엔 이건 근본적으로 시중에 돈이 모자라는 거다. 특히 이제 은행의 지급준비금이 모자라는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지급준비금을 갖다가 항구적으로 늘려줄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너무 많이 줄였던, 양적 긴축으로 너무 많이 줄였던 지급준비금에 자금을 다시 넣어줘야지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럼 이걸 항구적으로 넣어주려면 양적 완화 같은 걸로 해서 국채를 사서 은행에다가 돈을 밀어 넣어주는 방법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시 양적 완화가 필요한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돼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일단 그거는 이제 맞는 얘기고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코로나 때 워낙에 많은 국채를 사가지고 은행들이 지급준비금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급준비금 너무 많은 게 향후에 나 잘못하면 버블 같은 것도 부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조금씩 조금씩 줄이는 겁니다. 근데 줄이는데 문제는 뭐냐면 어디까지 줄이면 좋을까? 이제 이게 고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 점 오조 달러까지 늘어났던 것들을 갖다 계속 조금씩 조금씩 줄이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삼조 달러 밑으로 내려왔어요. 거기서부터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더 줄이면 안 될 것 같은데, 더 줄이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누구도 몇 조 달러까지 줄이는 게 답입니다. 이걸 아무도 몰라요.
아.
그건 가봐야 아는 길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줄이냐면 속도를 줄여요. 그래서 원래 구백억 달러씩 양적 긴축하던 걸 육백오십억 달러로 줄이고 그 다음에 사백오십억 달러로 줄이고 계속 줄였거든요.
아.
그럼 이게 쭉 막 팍팍 줄다가 천천히 줄어들잖아요. 천천히 줄어들면 어딘가 요 정도 줄였더니 아 소리 날 거 아닙니까?
아.
여기다! 하면 거기서 딱 멈추면 되는데 보니까 지금 막 줄이고 있었는데 아 소리가 꽤 큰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 너무 많이 줄였나? 그럼 어떻게 하냐면 다시 늘려야죠. 어디까지 늘리냐면 아 소리가 안 날 때까지만 늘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질문을 어떻게 주셨냐면 양적 완화 같은 비슷한 걸 돈을 푸는 걸 합니까? 그건 오케이. 근데 또 옛날처럼 막 이게 확 늘립니까? 그게 아니라 이게 아 했잖아요. 아 소리가 줄어드는 데까지 조금은 늘려놓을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항구적인 양적 완화, 적극적인 양적 완화 그렇게 하는 것들보다는 금융 시스템이 불안한 거를 메워주는 정도로 들어가는 그런 형태의 유동성 공급책, 그 정도로 해석을 하는 게 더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뭐 아이 다시 양적 완화로 해서 막 엄청나게 팽창하고 현재는 현재까지 버전으로는 그렇게까지 보는 거는 좀 애매할 것 같아요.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 연준 위원들 같은 경우는 이거 주장하는 사람이 로리 로건이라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존 윌리엄스라고 이제 그 뉴욕 연은 총재가 있어요. 그 두 분이 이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 두 분 다 금리 인하에는 신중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얘기는 돈을 푸는 거는 신중해야 되는데 이쪽에서 양적 완화처럼 돈을 푸는 건 해주자는 얘기처럼 들리잖아요. 그럼 뭐야? 이쪽은 풀지 말고 여긴 풀자고?
아니, 헷갈려요. 그래서.
헷갈리잖아요.
예.
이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십이 년도 구월에 영국에서 물가 때문에 영국 영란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트러스 모먼트라고 해가지고 그때 영국의 총리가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막 영국 총리가 감세해가지고 돈을 풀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막 영국의 재정사태 막 이런 얘기하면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국채시장이 송두리째 흔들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때 어떻게 하냐면 영국 중앙은행은 금리를 올리면서 양적 완화로 국채를 사들이면서 이 국채시장을 갖다 안정을 시켜요. 그럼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어? 금리를 올리면서 긴축을 하면서 돈을 풀어? 말이 돼? 이렇게 되지만 이때 당시 영란은행이 얘기했던 핵심은 뭐냐면 이거는 통화정책에서 물가에 대한 대응이고 단기적인 금융 시스템의 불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돈을 풀어가지고 메워줄 수 있어. 그러니까 처방이 다른, 대상이 다른 거죠. 그러면 이렇게 돈을 풀어주는 거 있잖아요.
네.
양적 완화로 국채시장을 안정시켜주는 것. 이거는요, 항구적으로 진행한 게 아니라 그 순간 국채 시장이 안정될 때까지만 단기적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도 하는 게 뭐 무제한으로 하고 뭐 이렇게 막 엄청난 팽창을 하고 그런 관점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단기적으로 지금 금융 시스템이 균열이 생기고 있잖아요. 이 균열을 갖다가 어느 정도 잠재우는 데까지 그 정도 좀 operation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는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단순한 질문을 드려보면 지금 주가나 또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 이런 얘기까지 많이 나올 정도로 시장의 유동성이 많아서 주식시장도 그렇고 뭐 다양한 투자사, 투자 상품들에 대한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주가도 많이 올라가고, 근데 이제 갑자기 어?
네. 네.
자금이 부족해. 단기 시장에 자금이 부족해서 자금을 풀어줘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라는 게 언뜻 두 개가 같이 공존하는 게 이해가 잘 안 가거든요.
네, 저는 이제 두 가지인 것 같은데요. 이제 결국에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양극화가 좀 큰 것 같아요. 뭐냐면 미국의 대형, 미국 지금 은행들의 지급준비금이 이 점 칠조 달러거든요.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큰 거예요. 어마어마한 돈인데 이 점 칠조 달러면 유동성이 너무 많아가지고 헤엄을 칠 정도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문제는 사 점 오조 달러부터 내려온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 아주 많았을 때보다 덜 많잖아요. 근데 아주 많았을 때를 생각하면서 돈을 쓰고 있으면 얘기가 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아주 많았었던 데에서 줄어들었다라는 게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 은행들의 지급준비금이 많아요. 근데 은행들이라는 게 사실은 좀 이런 느낌이 있는 거거든요. 은행에는 대형은행하고 소형은행이 있을 거예요. 지금 대형은행하고 소형은행이 미국이 분위기가 비슷할까요? 아니면 좀 양극화가 돼 있을까요?
얼마 전에 기사 보면 소형은행 위기설도 나오고 그랬죠.
어마어마한 양극화가 돼 있어요. 지금 특히 미국은요, 소비층도 고소득층하고 저소득층하고 양극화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역별로도 양극화가 굉장히 크고, 그래서 미국에 있는 특정 지역의 소형은행들은 굉장히 힘들기도 하거든요. 그럼 이런 은행들은 그러면 지급준비금이 많이 충분할까? 그거 쉽지 않아요. 그러면 돈은 많지만 이 중에 상당 부분을 대형은행이 갖고 있고 작은 부분을 소형은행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지급준비금을 더 줄이잖아요. 그럼 대형은행에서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럼 어디서 문제가 생기냐면 소형은행에서 균열이 생기겠죠. 그럼 이런 것들이 자칫하면 금융 시스템을 갖다가 불안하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 repo 시장에서 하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결국에는 지금 금리가 너무 낮기 때문에 더 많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 빌려서 투자하는 거거든요. 레버리지 투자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만 원짜리 미국 국채를 사요. 만 원짜리 미국 국채를 사면 그냥 만 원에 대한 그 미국 국채에 대한 이자를 받으면 끝나지 않냐. 그게 아니라 만 원짜리 미국 국채를 산 다음에 이걸 담보로 repo 시장에서 대출을 빼요. 그러면 이제 뭐 구천구백 원 대출을 빼면 그걸로 또 국채를 사요.
네.
그럼 구천구백 대, 그 국채가 또 생긴 거잖아요. 그럼 또 대출을 받아서 구천팔백 원을 빼요.
그럼 만 원부터 시작해서 쫙 내려가서 레버리지를 어마어마하게 일으키잖아요. 그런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이자를 갖다 받아먹는 거. 그러니까 이런 레버리지 투자가 많이 일어나요. 근데 이제 이렇게 레버리지 투자를 하려면 뭔가 어디선가 돈을 빌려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어디서 빌리면 repo 시장에서 빌려야 돼요. 자산 시장이 좋고 everything rally가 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냥 투자하는 게 아니라 좀 빚내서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우리 정부의 뭐 관료도 빚내서 투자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죠.
<laughs> 그래서 빚내서 투자하는 게 강해지게 되면 헤지펀드들 같은 경우는 빚내서 투자하는 게 엄청 커지게 돼요. 물론 이제 헤지펀드들이 하는 빚내서 투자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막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세 배 레버리지 ETF 뭐 이런 거하고는 좀 다르지만 그건 이제 헤지도 따로 돼요. 근데 이런 것들도 너무 큰 레버리지를 썼을 때는 repo 시장에서 돈이 생길 때마다 계속 땡겨가지고 자산 시장으로 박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돈이 모자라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돈에 대한 수요가 레버리지 쪽에서 굉장히 크게 나타난다는 점 하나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모두가 average로 돈이 많은 게 아니라 누구는 되게 많고 누구는 모자라는 문제도 생길 수 있다는 점, 예, 그런 관점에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동성이 다 같은 유동성이 아니었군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 연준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게 될까요?
이게 저는 일단 그 어느 정도는 국채 매입을 하는데 장기 국채 매입까지는 안 할 것 같고요. 단기 국채 매입으로 대응을 할 것 같아요. 십구 년도엔 그렇게 했거든요. 양적 완화에 대한 정의가 참 애매하긴 한데 장기 국채를 사들이는 게 양적 완화다라고 정의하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일정 부분 공감하는데 장기 국채를 사들이는 방법도 있지만 일 년짜리, 이 년짜리 국채를 사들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런 쪽으로 좀 대응을 하게 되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연준의 스탠스인데 결국에는 이게 요번에 이제 에프오엠씨하고도 좀 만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연준의 기준금리가 상단이 사 점 영이에요. 그럼 이제 이걸 갖다 어디까지 낮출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이제 그냥 예전부터 계속 일관되게 말씀드린 거지만 연준은요, 시장이 원하는 것보다는 늦게, 시장이 바라는 것보다는 적게 기준금리 인하를 할 것 같아요. 그 얘기는 금리 인하 한다는 얘기인데요. 생각하는 것보다는 덜 한다는 얘기가 되죠. 그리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늦게 인하한다는 얘기가 되죠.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의 속도를 올리게 되잖아요. 그럼 시장은 기대감을 키우게 됩니다. 더 빨리 인하하겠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산시장이 더 뜨거워지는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러면은 금융 시스템의 불안감들이 커질 수가 있어요. 자산 버블에 대한 우려가 커지니까. 그리고 이제 양극화의 속도가 되게 빨라지지 않습니까? 그럼 이런 데 대해서는 속도 조절을 할 필요를 느끼게 될 거예요. 또 하나는 금리 인하의 속도가 되게 빠르다라고 생각을 하면 관세가 올라오면서 물가를 일시적으로나마 자극을 해야 되는, 자, 자극을 할 것 같은데 그때 금리가 내려가면 더욱더 그 자극이 커질 수 있거든요. 그럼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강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내년에 지금 시장에서는 삼 퍼센트까지 인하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보다는 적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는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물론 뭐 단장님 주식을 보시는 분은 아니지만 요즘 하도 말이 많이 나와서 AI 버블 이 부분의 위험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일단 저는 첫 번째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물론 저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주식을 분석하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이게 CapEx라고 하죠. 그러니까 capital expenditure인데, 그러니까 기업들의 설비 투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네.
근데 이 기업들의 설비 투자가 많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AI 기업들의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아요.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러니까요. 그러면은 금리가 사 퍼센트라고 해도 거기에 빌려가지고 설비 투자 늘리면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씩 나오는 노다지 사업이면 사 퍼센트에도 빌려야겠죠. 그럼 자금에 대한 수요가 되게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AI 기업들이 이십이 년도만 해도 이 현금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현금을 어디다 쓸지 몰라가지고 배당 많이 해주고 자사주 매입 많이 해주고 막 이랬었어요. 그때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 캐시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 캐시가 막, 이 어마어마한 캐시를 갖다 엠엠에프에 박아놨거든요. 그럼 연준이 기준금리를 올리잖아요. 그럼 이 빅테크 기업들 같은 경우는 무슨 얘기까지 나왔냐면 기준금리 올리는 게 빅테크 기업들한테는 좋다. 왜냐하면 그 엠엠에프에 자기들 현금 박아놨잖아요. 그럼 금리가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자소득이 늘겠죠. 아, 문제될 거 없다. 그리고 이자소득으로 벌어들인 돈으로 자사주 매입을 하면 주식시장에서 어느 정도 방어력도 있지 않겠냐, 이런 논리였는데 지금 만약에 이렇게 AI 설비 투자 사이클이 강해지게 되면은 AI 기업들 같은 경우도 특히 캐시가 모자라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캐시 플로우의 리스크가 좀 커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십이 년도 이런 때에 비해서 금리가 조금이라도 높아졌을 때의 민감도가 늘어날 수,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약 이런 상태에서 금리에 대한 타격이 없을 때가 아니라 금리를 이제 금리를 올렸을 때 이 블로우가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valuation이 커져 있을 때는 이런 데는 민감도가 좀 높아질 수가 있죠. 그래서 그게 단기적인 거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주목하시는 것처럼 이게 AI 기업들의 부채가 늘어난다는 것들, 이런 거는 우리가 조금 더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부채가 늘어난다는 거는 금리가 방향을 바꿨을 때는 결국에는 민감도가 높아질 수 있다. 예, 요 정도로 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리 말씀을 해주셨는데 금리의 인하 정도와 속도가 느려질 수는 있지만 인상 얘기도 나오고 있나요?
지금 이제 미국에서는 나오진 않고 있어요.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나오지 않고 있는데 이슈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금리 인하 많이 한다고 했는데 요즘 나오는 얘기는 금리 인하가 거의 끝났다는 얘기도 나왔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이제 한은 총재 코멘트가 한번 떠들썩하게 이슈가 됐는데 금리 정책의 방향을 바꿔야 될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얘기가 이제 간단히 나오니까 그런 걸 고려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물론 뒤에 수습은 했지만 오, 시장이 금리 인상 아니야? 이러면서 이제 한번 휘청인 적이 있거든요. 그게 만약에 미국의 자산시장이 계속 올라가고 물가도 올라가고 이걸로 인해서 미국의 성장이 다시 올라오게 되면 그러면은 금리 인상으로 방향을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 그랬을 때에는 민감도가 높아질 수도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특히 이제 여기서 그러면은 금리에 대한 민감도라는 말씀 드렸는데 가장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이슈가 연준에서 지금 걱정하는 게 예상 외의 인플레이션이 올라오는 걸 걱정합니다.
예상 이십일 년도에도 그랬거든요. 예상외로 물가가 너무 높아지니까 계속 방심하고 있다가 어어어 하다가 이제 나중에 확 금리를 끌어올리면서 대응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AI CAPEX 사이클하고 비, 비교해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내년에는 이제 인플레이션이 실물 경기 자체에도 영향을 줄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자산 시장에도 굉장히 큰 이슈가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올라오는지를 좀 우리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은 자본 유출로 인해서 자금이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자본 유출이 나타났던 게 대표적으로 금리 환율이 같이 뛰었던 게 금융위기 때나 코로나 때예요. 이럴 때는 우리나라에서 모든 자산을 팔고 뛰어나갔거든요. 그러면 질문이 이렇게 바뀌어요. 달러는 강세입니까 약세입니까? 이러면 헷갈리잖아요.
네.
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글로벌 관점에서 유로 관점에서 보면 달러가 약세고요. 우리나라 통화 관점에서 보면 달러가 강세입니다.